여러분은 40대 가장으로 퇴사 이후 무엇을 할지 막막한 어려움을 겪고 있진 않습니까? 저는 이런 분들을 도와 퇴사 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찬스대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책 한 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책입니다. 장근우 저자가 지은 콘텐츠의 정석이란 책입니다. 이 책은 저자가 인턴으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회사 생활을 네이버 포스트에 올리면서 겪은 일들을 이를 통해서 인턴을 수료하게 되고 또 콘텐츠 기획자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글쓰기를 어떻게 시작할지 막막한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. 오늘은 이 책 프롤로그에서 글쓰기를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. 첫째, 가장 잘할 수 있는 컨텐츠를 풀어야 한다. 그냥 돈이 된다고 해서 그리고 유행에 따라서 그러한 소재를 글쓰기로 삼는다면 쉽게 싫증나서 글쓰기를 포기하는 일이 생깁니다. 그래서 저자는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콘텐츠로 삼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둘째, 꾸준히 소재를 만들려면 일상에서 시작해야 한다. 여행을 가거나 또 특별한 이벤트를 통해서 글쓰기 소재를 삼을 수도 있지만 하루하루 일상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소재로 삼게 되면 더욱더 풍성하게 또 지속적으로 글을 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셋째, 콘텐츠는 예쁘게 꾸미는 게 다가 아니다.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먼저다. 예쁘게 꾸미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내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
오늘 당장 당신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저와 함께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바로 일상에서 겪게 되는 것을 소재로 삼아 글을 한 편 쓰는 것입니다. 앞으로도 이 책을 통해서 얻게 된 깨달음을 계속해서 함께 나누며 글쓰기를 통하여서 꿈을 이루는 저와 당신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